안녕하세요. 수프라 벽난로 최대리입니다. 벽난로 구매하실 때 또 하나의 중요 포인트 뭔지 아시나요? 바로 화력입니다. 벽난로 설치하실 때 운치나 인테리어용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집이 춥고 난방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벽난로 설치를 고려하고 계시지 않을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벽난로를 구매할 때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화력도 반드시 살펴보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평생 살 내 집에 평생 쓸 벽난로인데 우리 집에 꼭 맞는 화력을 보시고 구매를 하셔야지 비싼 돈 들여 벽난로 설치했는데 덜 따뜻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화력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지 또 화력을 살펴보는 것이 왜 중요한 것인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킬로와트는 유럽에서 벽난로 화력을 표기하는 단위입니다. 1kW당 1000W이고 1000W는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개인 전기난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킬로와트는 단순하게 벽난로에서 나오는 온도를 측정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보시는 이 사진처럼 굉장히 복잡한 기계로 측정하여 명확하게 킬로와트를 재어 제품에 표기합니다. 유럽은 벽난로 수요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킬로와트 화력 표시가 반드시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렇게 정밀하게 화력을 측정하는 기계가 아직 없기에 유럽 제품 화력이 정확합니다. 화력, 즉 킬로와트는 열 발열 방식 차이와 여러 차이에 의해서 측정이 되는 것이지 단순히 화실에 넣는 장작량이나 화실의 크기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킬로와트 수치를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집 평수에 화력이 맞는 벽난로를 구매하셔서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그럼 화력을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셨을 테니 내 집에 맞는 벽난로 제품 화력은 몇인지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벽난로 화실은 6kW에서 14kW까지 굉장히 다양한데요. 6kW 미만의 수치도 있지만 그 이하는 너무 낮아 너무 작은 평수가 아니시라면 6kW 이상부터 화력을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국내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벽난로들 중에서 벽난로 크기는 굉장히 큰데 화력은 6kW 미만의 제품들도 있으니 겉만 보고 구매하지 마시고 꼭 화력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7에서 8kW 화력은 독일 철판 벽난로들이 거의 평균적으로 갖고 있는 화력이고 10에서 14kW 제품은 대부분 주물 벽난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통 1층 집 전체 평수 30, 40평에 거실 평수 14평 정도 되는 집에는 7에서 8kW 제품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따뜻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죠. 그리고 전체 집 평수 50에서 60평대, 거실 평수 20평대에서 30평인 곳이거나 1, 2층이 터져 있는 오픈 천장 현장, 매우 추운 지역인 현장들은 10에서 14kW 주물 제품들을 많이 설치하십니다. 특히나 매우 높은 오픈 천장이거나 너무 추워서 화력을 위주로 좀 보시는 분들은 14kW의 수직형 주물벽난로로 많이 보십니다. 14kW는 1000W짜리가 14개나 있는 거와 같기에 매우 따뜻합니다. 14kW 제품은 전 세계에서 가장 따뜻한 벽난로라고 할 수 있겠죠. 저희 수프라 벽난로에는 14kW 제품은 토메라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 토메라라는 제품은 나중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예외로 집이 굉장히 높은 오픈 천장 구조이고 평수가 굉장히 큰 현장이라 화력이 높은 벽난로가 맞는 현장인데 주물 벽난로보다는 모던하고 고급진 모델에 꼭 독일 벽난로를 하고 싶으신 고객분들이 계십니다. 이럴 때에는 전시장에서 직접 벽난로가 어느 정도 따뜻한지 한번 살펴보시고 영업사원과 잘 상의를 하셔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내 집에 맞는 좋은 벽난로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벽난로 구매하실 때 필수로 살펴보셔야 하는 화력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난방비, 절감, 추워서 등으로 설치하시는 이유가 많기 때문에 벽난로 구매하실 때 꼭 화력을 확인하시고 구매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가끔 화력을 기재하고 있지 않거나 실제로 맞지 않는 평수를 기재해 놓은 회사들도 있으니 따뜻하겠지라며 그냥 넘어가시지 마시고 반드시 화력을 꼭 잘 살펴보시고 내 집에 맞는 벽난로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꼭 킬로와트 화력 단위를 확인하세요. 평생 쓸 내 집 벽난로 좋은 선택하셔서 잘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